여기 새로 박프로님 이직한 자전거 클럽, PRC 자전거 클럽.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시트튜브 앵글 각도가 74도. 무난해요.
응?
그리고 헤드 튜브의 길이가 125니까 낮지도 높지도 않아요.
네.
치폴리니 치고는
그러니까 나한테 딱 맞는 거 아니에요?
일단 geometry상 괜찮아요.
그치?
그리고 샌드백이 있고, 일단은 짧은 다리를 많이 하려면 스택을 봐야지.
내 짧은 다리를 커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스택 이렇게 보셔야 돼요. 보통 이 스택을 보면은 이거 우리 스몰이잖아요.
응. 응.
Top tube와 스택이 거의 비슷해.
어.
거의 모든 분들 올라운드 자전거는 보통 그래요. 스택이 뭐냐면 얘가 높으면 높을수록 자전거가 나를 끌고 가는 느낌.
어.
그리고 얘가 낮으면 낮을수록 자전거를 엄청 잘 다룰 수 있어요.
어.
그리고 기능이 좋은 사람들.
어.
네, 이해되시죠? 그래서 헤드 튜브의 길이와 스택은 다른 얘기예요.
어.
헤드 튜브가 길면 길수록 얘가 핸들바가 높아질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편안하게 탈 수 있게 돼요.
아, 자전거 탈 수 있고.
네. 그러니까 언덕을 조금 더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어.
근데 얘가 낮으면 낮을수록 자세가 엄청 낮아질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훨씬 더 공격적으로 사용이 돼요. 우리 데드리프트 할 때요.
음.
이 상태에서는 자극이 어디에도 안 가. 그렇죠?
음?
근데 얘가 이렇게 쭉 내려가면 어디에 힘이 들어가겠어요?
허리.
여기에 힘이 들어가요.
그치. 햄스트링.
그렇죠. 그러니까 스택이 낮아지고 헤드 튜브의 길이가 낮아질수록 이쪽에 자극이 커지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대칭 운동이잖아요? 한쪽 다리가 12시에 있으면 한쪽 다리가 6시에 있어요. 얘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쪽에 자극이 안 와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얘가 낮아질수록 요게 자극이 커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한번 밟으면 얘가 알아서 당겨지겠죠?
오케이, 오케이. 어.
밟았으니까. 그 이 추진력을 이용해서 더 큰 반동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헤드 튜브의 길이와 스택은 신체의 유연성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어요.
어.
처음 알았지? 아무튼 열함으로 봤을 때 이 치폴리니 같은 경우에는 올라운드의 성격을 잘 지니고 있다라는 건데, geometry상. 근데 이 자전거는 에어로잖아요.
음.
근데 보통 에어로는 사실 이 시트튜브 앵글 각도가 보통은 조금 더 높은 편에 속해요.
어.
보통의 에어로 자전거들은. 그러다 보니 페달을 얘가 서 있으면 서 있을수록 페달을 밟는 타이밍은 늦어지게 될 거고, 얘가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페달을 밟는 타이밍은 빨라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음,
그죠? 그럼 내가 잘 밟아서 갈 거냐, 잘 당겨서 갈 거냐, 이거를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요. 형님, 자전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페달링을 얘기하잖아요.
응,
그럼 우리가 스몰 사이즈 자전거가 있어. 얘도 스몰이고 이 3T도 스몰이야.
응, 응,
똑같은 스몰이에요. 근데 이 시트 앵글 각도가 얘는 74도인데 얘는 72.5도예요.
어, 어,
똑같은 스몰인데. 그럼 얘는 우리가 페달링이 여기서 시작된다라고 하면 얘는 여기서 시작되겠네요.
어.
그렇죠.
그렇지. 어, 오케이, 얘기했어.
이해되시죠? 그럼 내가 자전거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게 페달링이다라고 하면 내가 밀어서 밟는 페달링을 주동근으로 쓸 거다라고 하면 시트 앵글 각도가 뒤에 있는 자전거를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이고요.
어,
나는 좀 cadence를
페달, 그 사람의 페달링 스타일 보고,
빨리 가고 싶다라고 하면 얘를 높게 써서 페달을 늦게 밟으면서 당기는 근육을 많이 쓰는 자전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아, 처음 자전거 살 때부터 페달링의 습관을 보고, 그런 스택을 보고 자전거를 선택하라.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자전거 geometry는 그런 정보들을 다 담고 있기 때문에 나의 주행 스타일이 어떤 주행 스타일이냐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 어, 아, 그냥 이쁘다고 사지 말고 그런 기능성 스택을 보고 자전거 선택해라.
아니야, 일단 이쁜 거 사는 게 맞아.
어, 일단은,
<laughs> 그리고 어딘가 아프면 큰 깨달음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 깨달음을 모르고 다시 또 이쁜 것만 찾으면 자전거와 멀어지게 된다.
어, 어, 그치. 근데 이런 얘기는 처음 접하는 사람한테는 별로 설득력이 없고, 한번 타고 기변하는 사람들은 이런 정보를 알고 있어야 되겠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기능과 소유욕은 별개다.
어, 어,
일단 소유욕이 먼저다. 당연히. 근데 어딘가 문제가 있다. 내가 자전거를 타면서 어디에 통증이 엄청나게 심하다.
음.
근데 이건 뭘 해도 안 된다라고 하면 일단 자전거의 구조의 문제일 확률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아, 사이즈는 맞는데 구조 스택이 달라서 통증이 생길 수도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페달링이라며.
어, 그치.
그럼 페달링에 가장 중요한 연관을 미치는 게 이 seat tube angle 각도인데 과연 당신은, 여러분은 seat tube angle 각도가 몇 도짜리인지 알고 타시냐 이거예요.
어, 어. 아, 모를걸. <laughs> 그냥 보통 사이즈만 보지.
뭐 아무도 모르잖아. 근데 top tube는 알아.
어, top tube 길이는 하지.
top tube 길이는 알아. 그리고 또 여기도 알아. 근데 이게 동력을 전달하는데 무슨 그렇게 대단한 영향을 미친다고.
어, 어,
이거는 2차적인 부분이에요. 차선이에요. 우리가 두 번째로 봐야 될 얘기지, 첫 번째는 이 seat tube angle이에요.
오케이. 어.
무조건.
자기 주행의 그거 습관을 알고 그 스택을 보고 앵글을 봐서 자전거를 구입해라.
그렇죠.
그게 많이 도움이 될 거다.
내가 유연성이 좋으면 스택이 낮고 그리고 헤드 튜브가 짧으면 아 진짜 막 가는 거고, 나는 좀 편하게 타고 싶다. 뭐 그러면 일단 스택이 좀 높고 헤드 튜브가 긴 게 더 좋을 거고, 그리고 나는 페달링을 할 때 잘 토크로 쭉쭉 밀어서 가고 싶다라고 하면 시트 앵글 각도가 뒤에 있는 게 좋을 거고.
음. 그러면 그 박프로님한테 자전거 추천받을 때는 그런 내용 다 보시고 추천해 준다는 얘기잖아.
당연하죠.
어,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려고 하면 내가 기변할 때 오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기변하기 전에 오시는 것도 좋죠.
음,
왜냐면 이 구조를 알고 있어야 해.
어.
그래서 자전거의 성격이 구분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자기 페달링 성격으로 올라운드냐 에어로냐를 선택을 하는 게 맞다?
성격이. 아니, 그거는 다른 얘기고, 그건 다른 얘기고, 예를 들어서 3T와 치폴리니와 캐논데일이 있다.
아, 다른 얘기고. 음, 음, 어,
이렇게 가볼게요. 똑같은 에어로 자전거예요.
어, 어,
얘는 시트 앵글 각도가 72.5도, 얘는 74도.
어, 어,
만약에 캐논데일은 시트 앵글가 75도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 어, 어.
똑같은 S인데. 그러면은 캐논데일은 극단적으로 cadence를 높이는 자전거가 되겠죠.
아, 그렇죠.
페달을 밟는 타이밍이 많이 늦어질 거니까.
어, 어,
그리고 얘는 그 중간쯤이 될 거고, 얘는 더 빨리 밟을 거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쓰이는 근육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달라.
음, 음,
그러니까 캐논데일 같은 경우에는 안장 앞쪽에 앉아서 배를 살짝 말고 뒤꿈치를 들어서 무릎을 모으고 페달을 빨리 돌려줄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져요.
음. 좋네.
자연스럽게.
아, 기변.
얘는 여기서 와리가리 할 수 있어. 그리고 얘는 극단적으로 잘 밀어내는 이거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전거 살때 사이즈도 첫 번째 중요한데 두 번째는 이 앵글을 잘 봐라는 얘기네.
앵글을 잘 봐야죠.
자기 주행 습관에 따라서.
그러니까 제가 항상 누차 이야기하는 거지만 자전거를 선택을 할 때는 세 가지를 봐야 돼요.
어, 어,
첫 번째, 나의 체형, 그리고 자전거의 구성, 그리고 cleat shoes와 cleat의 포지션.
어, 어, 어,
이 세 개의 조화가 잘 맞아야 기능이 향상되는 거예요.
어, 통증도 없고 기능도 향상되고.
그렇죠. 형님이랑 저랑 키가 얼추 비슷하잖아요. 여기 와서 이렇게 보면, 여기 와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아, 그럼 앞으로 이렇게 볼까? 이렇게 보면 형님은 허벅지가 짧아.
음,
예를 들어서.
그치.
근데 나는 무릎이 여기 와 있어.
짧아.
그럼 나 허벅지가 길어.
어, 기네. 어, 기네. 좋겠다.
그렇죠. 그러면 나는 잘 밟아서 가고 싶어.
어,
그 허벅지가 짧은 형님은 여기 앉아서 74도에서도 여기 앉아서 여기에서 밟을 수가 있어요.
음. 어, 어, 짧아서 허벅지가.
짧으니까, 허벅지가 짧으니까.
어,
근데 나 허벅지가 길잖아.
어.
나도 여기서 밟고 싶어. 그럼 나는 어디에 앉아야 돼?
아, 그러면 그게 뒤로 가야겠구나.
그렇죠. 그럼 어떤 자전거를 선택해야 돼?
어,
얘를 선택해야 되잖아.
더 누워 있는 자전거를.
그렇지, 그렇지.
아, 어, 이해됐어.
이해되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뒤에 가 있는 자전거를 탈 때 cleat shoes가 어때야 되느냐?
아,
뒤꿈치가 내려가 있으면 훨씬 더 잘 밟겠죠?
어,
만약에 앞쪽에 있으면 뒤꿈치가 아주 자연스럽게 들리게 될 거야.
그치, 그치.
그럼 얘를 극대화하려면 뒤꿈치가 들려있는 슈즈를 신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아, 그 cleat 위치랑 슈즈랑.
그렇지. 이 cleat shoes가 뭔지는 상관이 없어. 어떤 브랜드도 상관이 없어. 무조건 중족골에 맞추래요.
어, 어, 그치. 어. 그렇게 알고 있지.
무조건 중족골에 맞추래.
응.
근데 Fizik은, 그러니까 모든 cleat shoes는 뒤꿈치가 다 이렇게 들려 있는데 Fizik은 엄청 높아요.
어,
셔플리스트도 엄청 높아. 그리고 CD도 높아. 스페셜라이즈드도 높아. 본트래거도 높아. 얘네들은 cadence를 주동근으로 쓸 때 합리적이에요. 근데 Mavic이나 노스웨이브나 스캇 요런 애들은, 시마노 요런 애들은 뒤꿈치가 상대적으로 많이 낮아.
아, 자기, 음, 음,
그러니까 훨씬 더 잘 밀어낼 수 있는 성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나의 주행, 나의 체형과 자전거의 구성과 cleat shoes와 cleat의 위치에 따라서 조화가 달라지는 거예요.
어,
장점을 극대화할래, 단점을 보완할래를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맞출 건지가 중요한 거다라는 거예요.
어,
즉, cleat의 위치는 다 다른데 뒤꿈치 각도는 다 다른데 중족골에만 맞추면 어떤 뒤꿈치는 많이 들릴 수 있을 것이고 어떤 슈즈에서 뒤꿈치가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의 기준일 뿐이지 정확한 답변이 아니다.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아시겠죠?
그래서 기변하려면 박프로님 찾아와라 이게 아니야.
여러분들, 아니 결론은 그거지.
그래, 박프로님 지금 어디 있는데 박프로님 그래서
괜히 돈 쓰지, 허튼 데다가 돈 쓰지 말고. 나 지금 여기 서울시 마포구에 있는 PRC 자전거 클럽에 있으니까 검색하면 잘 나와 있어요. 전화 주시고.
내가 밑에 주소 넣을게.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